안녕하세요. 푸루리라고 하고요. 한국에서 생활한 지는 35년 정도 됐고 음식을 만들기 시작한 거는 약 한 8년 정도 됐습니다.
뒤늦게 입문한 요리사의 길.
한국에서 이제 중화 요리라고 하면은 너무 다 뻔한 음식들, 팔보채, 뭐 양장피, 고정관념을 좀 약간 깨고 싶어요.
불 앞에선 주저함이 없는 중화 요리의 세계처럼 셰프로서 목표도 확고합니다.
최고라는 소리 듣는 게 하나의 목표고 하나의 꿈이긴 하는데요. 타이완 요리에서도 이런 음식이 있다라는 걸 사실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. 이 음식 맛있다. 음식이 뛰어납니다. 다 오케이 할 때까지. 호텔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런 고급 요리들을 호텔 가지 않더라도 호텔 음식을 맛볼 수 있다. 많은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.
그의 도전이 지금 시작됩니다. 도전의 포문을 열어줄 시그니처 메뉴는 식빵 사이에 다진 새우를 넣고 튀겨낸 멘보샤.
지금 가지고 오신 멘보샤랑 시켜서 먹은 멘보샤랑 뭐가 다른 게 있나요?
똑같습니다.
그래도 이게 본인의 시그니처라고 갖고 오신 게 사실 좀 마음에 걸리기는 해요. 좀 마음에 걸리기는 해요. 우리가 각각
아, 네.
여기 전문 셰프들의 시그니처 메뉴들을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의 철학도 한번 들어보고 이 사람이 또 앞으로 어떤 음식을 보여줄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는데 왜 그러셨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.
멘보샤가 물론 빵하고 새우하고 컨디션도 따라야 되겠지만 빵의 컨디션도 상당히 많이 따라야 되거든요. 튀겨졌을 때 시간과 이게 튀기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지니까 아무리 똑같은 레시피라도 노하우가 없는 사람은 좀 튀기기 힘든 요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먼저 맛보시고 저한테 지적을 해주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조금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
출발은 삐걱댔지만 맛으로 평가할 차례. 결과는 아직 모릅니다.
뭐 더 먹으면 안 돼.
분위기가 반전되길 바라는 도전자의 희망은 이루어질까요?
솔직히 이 말씀을 드리면 연복이 형님도 멘보샤를 잘하세요.
네.
네.
잘하시는데 전 멘보샤 하면 늘 그 가게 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.
지금 맛보신 멘보샤도 바로 그 맛이고요.
그 멘보샤, 네, 맛있습니다. 거기에 총괄 셰프로 계시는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뭐 음식의 맛이나 실력이나 뭔가 앞으로 더 보여주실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무궁무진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yes 예약하겠습니다. 네.
네. 감사합니다.
저는 이 대회가 한 사람의 요리에 엄청난 스토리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
네.
이봉욱 셰프님이 지금 오늘 가지고 오신 요리는 한 식당의 역사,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거지 사람의 요리는 아니라고 봅니다. 셰프님 이야기가 전달이 안 돼서 오늘 저는 불합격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결국 심사 기준이 충돌했습니다. 중식당의 역사인지 도전자 개인의 역사인지 아니면 셰프의 스킬을 평가할 것인지 노희영 심사위원의 어깨가 무거워집니다.
사실 제가 아까 왜 본인이 일하시는 식당의 레시피로 갖고 나왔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. 본인만의 어떤 특별한 기술이 있으세요? 멘보샤에 대한?
속을 치는 것보다 튀기는 부분이 좀 약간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섬세한 스킬로 맛을 끌어올린 멘보샤가 자신의 시그니처 메뉴로 문제될 게 없다는 것이 도전자의 입장. 심사위원도 동의할까요?
사실 지금 멘보샤가 식어서 나온 거거든요. 식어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파는 것보다는 저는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저는 굉장히 오늘 맛있었기 때문에 합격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이번 기회를 주셨으니까 저희 상호를 버리고 다음에 도전할 때는 더 훌륭한 음식으로 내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